오늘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는 느헤미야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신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 출신으로 페르시아에서 왕의 술관원이라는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입니다. 그는 바벨론 포로 이 차 귀환이 있은 후 십삼 년이 지나서 유다 총독으로 오게 된 것을 보면 포로지에서 출생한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그의 관심은 오로지 고국 이스라엘에 있었습니다. 그는 포로 귀환이 시작된 지 구십여 년이 지났음에도 백성들은 여전히 환난과 능욕을 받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에 탄 상태로 방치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슬퍼하며 무려 사 개월 가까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의 허락을 얻어 유다 총독으로 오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부임 즉시 오십이 일에 걸쳐 무너진 성곽을 복원합니다. 그리고 학사 에스라를 통하여 율법을 가르치고 절기를 지키게 하며 온 백성을 모아 함께 회개 기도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치적, 종교적 개혁 조치를 합니다. 느헤미야는 성경의 인물 중 대표적인 지도자로 무엇보다도 솔선수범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자신부터 돌아봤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삶으로 살아낸 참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도 느헤미야처럼 사랑을 삶으로 실천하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들어주시는 지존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느헤미야를 통하여 참 지도자는 어디서 무엇을 하든 나라와 민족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그들의 고난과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받아들여야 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도자는 또한 나라가 어려움에 처한 것도 내 탓으로 여기고 먼저 자신을 철저히 돌아보고 전심으로 회개해야 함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대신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주 안에서 왕같은 제사장 된 우리 모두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은 물론 국가와 민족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참 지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